분명 문제의 원인은 그쪽인데 당신이 조용히 바로잡으려고 하면 순식간에 프레임을 이렇게 뒤집는다. 왜 일을 더 크게 만들려고 해? 그냥 조용히 넘어가면 될걸. 왜 난리야? 이건 갈등의 원인을 당신이 문제를 키웠다로 바꾸는 조작 패턴이다. 영어 가해 멘트. Why are you making this a bigger issue? 말은 부드러운데 의도는 아주 뚜렷하다. 당신의 입을 막고 문제 제기 자체를 잘못된 행동으로 보이게 만드는 말이다. 원어민 대응 1문장. 미국인들은 이런 순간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아주 차분하게 이렇게 말한다. I'm addressing it now so it doesn't get bigger later. 문제가 커지지 않도록 지금 바로 잡고 있는 겁니다. 코멘트 안심사실 기반. 이 문장은 상대를 공격하지 않는다. 하지만 갈등의 원인, 의도, 맥락을 한 문장으로 정확하게 되돌려 놓는다. 미국 직장 문화에서는 문제를 방치하지 않고 초기에 잡는 사람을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더 높게 평가한다. 형님이 문제를 키우는 게 아니라 키워지는 걸 막고 있는 것이다. 마무리 멘트 용기 응원. 갈등을 키우는 사람은 침묵 뒤에 숨는 사람이지 문제를 바로잡으려는 당신이 아니다. 흔들리지 말고 조용히 한 줄만 쓰면 된다. I'm addressing it now so it doesn't get bigger later. 당신의 침착한 행동은 그들의 조작된 프레임보다 훨씬 강하다.